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학마더 장연희입니다. 오늘은 초등수학은 사고력이다 라는 책 중에 구구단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는 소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구구단을 왜 하죠? 연속을 더해서 그 값을 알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구구단을 외우지 않아도 저절로 알게 되면은 구구단을 외우게 하겠습니까? 그 방법을 택하겠습니까? 당연히 그 방법을 택하죠. 저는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왜 구구단을 굳이 외우지 않아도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보기를 들어서 설명해 볼까요? 여기는 지금 아이가 이거 개수를 보면은 저 서른두 개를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리고는 일곱 개씩 묶고 있잖아요. 이렇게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묶으면 몇 개 묶는다 이렇게 되는데, 아니 구구단 하면 곱셈이고 곱셈 하면 구구단인데 왜 나누기가 튀어나왔을까? 얘는 지금 곱셈이나 나눗셈 구구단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고 스스로 판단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 머릿속은 내가 이게 곱셈에서 또는 나눗셈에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것조차도 몰라요. 일 학년 이렇게 이 학기 끝에 온 아이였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구구단에 의해서 또는 나눗셈의 기능에 의해서 또는 곱셈의 기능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서른두 개가 있는데 일곱 개씩 묶어야 되는 현실적인 자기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 하는 데서부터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마치 이런 아이들을 보면 내비게이션 같지 않나요? 내비게이션은 운전자가 방향을 잘못 잡으면 곧 궤도 수정을 하잖아요. 그래서 목적지를 또 가리키고 또 잘못되면 가리키고, 그것처럼 아이들의 사고도 이와 같아요. 자기가 문제에 부닥치면 막히면 곧 다른 사고를 일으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구단을 외울 필요가 없다는 게 곱셈을 할 필요가 없다는 말과는 전혀 다르죠. 외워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판단해서 해결한다는 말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요, 이십구에다가 삼십 계속 빼고 있죠. 그리고 나중에 뺀 횟수가 나누기의 몫이죠. 그럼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나요? 구구단인데 왜 나눗셈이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얘는 곱셈인지 나눗셈인지 관심이 없다니까요. 얘는 오로지 뭔가를 몇 번 뺄 수 있느냐라고 물으면은 곧 자기가 할 수 있는 덧셈 뺄셈의 기능을 이렇게 활용하는 거죠. 이거의 반대가 곱셈일 따름이지. 얘가 곱셈을 잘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눗셈을 배우는 것도 아니고, 뺄셈이 너무 쉬워서 처음에는 쉽게 되지만 이 과정을 계속 거치면은요, 저절로 머릿속에서 삼식, 삼식, 삼식 재해지는 사고력이 일어나는 거죠. 그럼 반대로 나눗셈을 먼저 이야기했지만 어차피 곱셈이나 나눗셈의 관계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럼 한번 덧셈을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요, 같은 아이 것인데요. 여긴 지금 얘는 십오를 여러 번 더해야 되는 일에 부딪힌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이 문제는 십오 곱하기 육을 해야 돼요. 십오가 여섯 번 있으면 얼마냐. 근데 구구단을 모르잖아요. 모르면 얘는 나는 구구단 안 배웠으니까 몰라 이런 게 아니라 더 하면 되지. 이렇게 즉시 자기가 자기 궤도를 딱 만드는 거죠. 보세요. 십오, 십오 더하기 삼십 했죠. 그리고 여기 보입니까? 까만 점 일 받아 올리면 더 일어나고요. 이렇게 해서 계속합니다. 그럼 이쯤 되면은요, 어떤 분은 아니 이런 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데 곱셈을 하면은 편하지 그걸 굳이 그렇게 덧셈을 하게 하는가 싶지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곱하기 육을 육, 오, 삼십, 삼 올라가서 육, 일은 육, 삼 더해서 구십으로 내는 아이는 여기서 십오씩 더하고 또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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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끙끙거리는 시간을 가질 수가 없어요. 진정한 사고력은 하나를 하더라도 자기 스스로 그야말로 끙끙거리는 것, 몸부림치는 것, 열심히 애써 노력하는 것, 그 과정 중에서 사고가 촘촘하게 자라는 거지, 곱셈을 빨리 외웠다고 해서 이거 구십을 빨리 냈다고 해서 이 아이의 사고력이 늘어나는 건 아니죠. 다음에 이걸 한번 봅시다. 이거는 십삼 곱하기 칠이에요. 그런데 제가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요, 제일 끝에 보면은 이게 구자가 없어요. 왜 없을까요? 얘가 틀렸을까요? 아니에요. 얘는 벌써 쭉 하다가 이 기능을 통해서 끊임없이 더하고 빼는 기능을 통해서 이거는 일인데 일 올라가면은 이게 구라는 거를 저절로 알기 때문에 답지에 답수로 가느라고 미처 연습장에 쓰지를 않았어요. 이거는 제가 현장에서 지도해 봐서 아는 거죠. 그 다음에 십이도 이렇게 횟수를 이렇게 더합니다.
그래서 일곱 번 더하면은 팔십사가 나온다는 것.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뭐 뺐다가 더했다가 또 급하게 답을 쓰러 갔다가 이거는 끝까지 다 썼다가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무도 이 아이 학습에 방해하지 않고 오로지 혼자서 이 학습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일 학년 아이들 입장에는 삼십이가 삼십이라는 뜻은 알지만 그거에 분명한 양개념, 즉 개수가 머리에 안 떠오를 때는 반드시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하죠. 그려놓고 묶고요. 그려놓고 더하고 이렇게 하-, 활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묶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또 큰 수도 해보고 작은 수도 해보는 이 모든 과정이 이 아이가 스스로 완전히 했을 때 사고력이 늘고 곱셈의 실력이 느는 거지, 구구단을 보다 빨리 깔끔하게 실수 없이 외운다고 해서 수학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요, 구구단을 외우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그럼 어떡하지? 우리 애는 벌써 다 외웠는데 괜찮아요. 외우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외웠더라도 외우는 그 과정이 이런 과정을 겪었다는 것을 아이가 충실히 알면은 그 외운 거는 바로 실력으로 갖다 붙죠. 그렇지만 이 과정이 없이 그냥 기계적으로 외운 것은 언제든지 구멍이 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걸 언제 어떻게 써야 될지 응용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구구단을 외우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근데 결론은 뭘까요? 구구단을 외우지 못하게 해도 이렇게 공부한 아이는 어느새 감쪽같이 귀신같이 엄청 빠르게 구구단을 저절로 알고 있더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은 곱셈을 먼저 배우고 나눗셈을 배우는 게 어떤 난이도 면에서 자연스러운 흐름 같지만 실제로 현장에서는 곱셈 하는 일이 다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나눗셈 하는 일이 일어나고 이런 일은 없죠. 우리 생활에서는. 뭔가 동시에 더해야 될 때도 있고 그것이 곱셈으로 가고 뭔가를 똑같이 나누어 봐야 될 때도 있고 빼봐야 될 때도 있고 그것이 나중에 나눗셈이라는 기능으로 갈 따름이지, 배워야 할 곱셈이 따로 있고 나눠야 될 나눗셈이 따로 있고 이거 두 개를 빨리 잘하면은 곱셈 나눗셈을 대단히 잘하는 아이로 가지 않아요.
진정 우리가 원하는 것은 끊임없이 더하기를 통해서 곱셈의 원리를 스스로 깨닫는 것, 끊임없는 빼기를 통해서 나눗셈의 원리를 스스로 깨닫는 것, 그 과정을 우리가 충실하게 아이들한테 제공하는 것이 사고력 수업이지 빨리 외우게 하는 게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굳이 구구단을 열심히 배울 필요가 없다는 취지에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